셀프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네시쌤입니다. 오늘은 망가진 붓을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, 보시면 세필붓 사용하다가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가 있죠. 이때는 이제 사용을 못하니까, 자, 이럴 때 아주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. 그리고 네, 아주 괜찮은 세필붓이죠. 네, 지금 사용해도 되지만 선을 그릴 때 좀 두껍게 그려져요. 그럴 때 사용하는 간단 방법. 그리고 네, 보시면 이 붓은 젤을 바르다가 젤이 말랐어요. 그냥 딱딱해. 보이죠? 사용이 안 돼. <laughs> 그래서 사용을 할 수가 없는 이런 붓을 어떻게 하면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붓을 이렇게 펴서 보면 이 모가 가운데로 중심이 잘 돼 있는데 여기는 옆으로 넘어갔죠. 이 넘어간 부분을 잘라줄 거예요. 근데 잘라줄 때는 니퍼로 잘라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잘랐어요. 이제 자르다 보면 옆으로 조금 넘어간 것들이 있죠. 조금씩 옆으로 넘어간 것들 다 조금씩 조금씩 자를게요. 정교한 작업을 할 수 있게 모아줬습니다. 네, 붓을 이렇게 해서 베이스젤을 좀 묻혀볼게요. 그 다음에 키친타올로 좀 닦을게요. 네, 그러면 다시 모아서 쓸 수 있는 붓이 됩니다. 이런 붓은 정교한 선을 그릴 때 사용하면 괜찮겠죠? 그때도 이제 망가졌다 그러면 그땐 버리시면 돼요. <laughs> 그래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네, 그 다음 세필붓, 지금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세필붓이죠. 그런데 내가 조금 더 정밀한 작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잘 나온 세필붓이어도 정말 선을 얇게 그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세필붓도 조금 두꺼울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모가 여기가 너무 많아서 라인을 그릴 때 조금 두껍게 나올 수가 있는데, 그럴 때 좀 잘라주는 거예요. 지금 이제 보시면 이제 모가 여기 살짝 분리된 모가 있죠. 이렇게 분리된 건 먼저 잘라주시는 게 좋겠죠.
일단은 분리된 건 잘랐는데 좀 더 정밀한 작업을 하고 싶어서 붓모의 절반을 없애고 싶다 해서 절반을 딱 잘랐어요. 그러면 좀 이 주변을 조금씩 자르는 거예요. 돌아가면서 조금씩 자르는 거예요. 일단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펴보고 분리된 거 먼저 자르는 걸 좋아하거든요. 잘라주고 돌아가면서 붓을 한 번에 다 자르는 게 아니라 중심 가운데를 잃지 않기 위해 돌아가면서 잘라줍니다. 그러면 조금 더 모양이 좀 작아졌죠. 이러면 정밀한 작업, 선을 조금 얇게 그릴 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면 좋고, 젤을 발라놓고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젤이 굳어서 이렇게 딱딱하게 되죠. 이럴 때 먼저 붓의 젤을 없애야 돼요. 그러려면 솜에 젤 리무버를 묻혀주는 거예요. 자, 리무버를 묻힌 솜에 붓을 솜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 감싸주세요. 이렇게 감싸주고 코일로 또 감싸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10분 있다가 벗겨볼게요. 네, 10분이 다 됐습니다. 한번 빼볼게요. 네, 이렇게 하면 붓에 붙어있는 젤이 분리가 될 거예요. 이때 닦아줄 거는 키친타올에 젤 클리너를 묻혀서 한번 닦아볼게요. 네, 깨끗이 닦아서 이제 젤 잔여물들이 없어요. 확실히 좀 바스락거리는 게 좀 덜하네요. 네, 잔여물이 없어서 좀 모가 생기가 있네요. 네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해야 될 게 있죠? 옆에 삐죽삐죽 튀어나온 모 자르기.
네, 다 잘랐습니다. 볼게요. 어때요? 가운데 중심인 부분 단단하고 또 사용이 가능하니까 주변에 이렇게 분리된 것만 커팅을 했는데, 네, 덩어리 올릴 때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긴 세필붓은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, 다시 다른 붓으로 태어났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들 어때요? 붓 사용하다 보면 망가지잖아요. 그런데 또 다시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서 한 번 더 쓴 다음에 버리는 것도 괜찮겠죠? 있는 붓으로 이렇게 다시 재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렇게 꼭 해보셔서 절약하세요. 네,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